은, 은, 칠십칠 달러 돌파 금, 백금 사상 최고치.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사이클을 앞두고 자금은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가? 연말로 접어들면서 글로벌 귀금속 시장에서는 매우 이례적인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은, 금, 백금이 동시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것입니다. 은은 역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칠십칠 달러를 돌파했고, 금은 온스당 사천육백 달러에 근접, 백금은 단 하루 만에 약 구 퍼센트 급등하며 새로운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는 충격적인 뉴스입니다. 한국의 개인 투자자들 중 일부에게는 이것이 마지막 기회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을 사이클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이 움직임은 결코 단순한 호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신중하게 해석해야 할 신호에 가깝습니다. 금융 역사에서 귀금속이 동시에 정점을 찍는 경우는 거의 예외 없이 사이클의 끝이 아니라 전환점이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 아닙니다. 가격이 더 오를 것인가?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자금은 어떤 두려움과 기대를 반영하고 있으며 그 다음에는 어디로 이동하려 하는가? 일. 가격의 정점은 우연이 아니다. 이것은 시스템 압력의 결과다. 은 가격이 일 년 만에 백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을 단순한 단기 수급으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금 가격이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가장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이는 것 역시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 그리고 한국 경제를 포함한 글로벌 구조 위에 동시에 작용하고 있는 세 가지 구조적 압력의 결과입니다. 일. 통화 완화에 대한 기대가 분명해지고 있다. 글로벌 금융시장은 현재 미 연준, 페드, 이 이천이십육 년에 최소 두 차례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을 점점 더 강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 점은 한국에 특히 중요합니다. 한국 경제는 글로벌 경기 사이클 의존도가 높고 원 달러 환율, 자본 흐름, 국내 금리는 미국 통화 정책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인하하느냐가 아니라 시장이 읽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현 글로벌 시스템은 고금리를 장기간 유지할 수 없는 상태에 와 있다. 미국의 국가 부채, 글로벌 기업 부채, 그리고 한국의 가계부채 구조는 모두 저금리의 지속을 전제로 형성되었습니다. 금리가 높은 상태가 오래 지속될수록 성장은 압박을 받고 결국 정책의 선택지는 하나로 수렴합니다. 완화. 귀금속은 항상 정책이 공식화되기 이전에 먼저 반응합니다. 이. 법정 화폐에 대한 신뢰가 서서히 훼손되고 있다. 달러 약세와 동시에 원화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은 시장이 통화 리스크를 방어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금, 은, 백금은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지는 않지만 통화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 때 구매력을 보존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각국 중앙은행의 금 매입 지속, 귀금속 이티에프로의 자금 유입 재개, 탈달러화 흐름이 멈추지 않고 있다는 사실. 이는 단기 투기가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의 장기적 포지셔닝 변화입니다. 삼. 지정학적 리스크가 안전자산 선호를 증폭시키고 있다. 지역 분쟁, 지정학적 긴장, 공급망 리스크는 글로벌 자본을 점점 더 안전 우선으로 움직이게 만듭니다. 특히 연말처럼 유동성이 얕은 시기에는 작은 심리적 자극만으로도 가격은 쉽게 정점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귀금속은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자금이 잠시 머무는 임시 피난처가 됩니다. 이 왜 은이 가장 강한가? 이번 사이클에서 가장 눈에 띄는 자산은 단연 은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은의 이중적 성격에 있습니다. 안전자산이면서 동시에 전략적 산업 원자재. 미국이 은을 전략 광물 리스트에 포함시킨 것은 매우 중요한 구조적 변화입니다. 이는 특히 제조 기술 수출 중심 국가인 한국의 의미가 큽니다.
은은 다음 산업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태양광 에너지. 한편 수요는 빠르게 증가하고 공급은 단기간에 확대되기 어렵고 금, 은 비율은 역사적 평균 대비 매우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은을 두려움과 성장 기대가 동시에 만나는 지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지점에서 투자자는 가장 냉정해야 합니다. 이 왜 은이 가장 강한가? 이번 사이클에서 가장 눈에 띄는 자산은 단연 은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은의 이중적 성격에 있습니다. 안전자산이면서 동시에 전략적 산업 원자재. 미국이 은을 전략 광물 리스트에 포함시킨 것은 매우 중요한 구조적 변화입니다. 이는 특히 제조 기술 수출 중심 국가인 한국의 의미가 큽니다. 은은 다음 산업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태양광 에너지. 한편 수요는 빠르게 증가하고 공급은 단기간에 확대되기 어렵고 금, 은 비율은 역사적 평균 대비 매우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은을 두려움과 성장 기대가 동시에 만나는 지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지점에서 투자자는 가장 냉정해야 합니다. 사. 귀금속 이후 자금은 어디로 이동하는가? 이 질문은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는 한국 투자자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일. 에너지, 자금의 첫 번째 이동 경로. 모든 회복 사이클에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통화 정책이 완화되면 생산과 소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고 에너지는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 이번 사이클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석유, 가스뿐 아니라 엘엔지, 재생에너지, 원자력까지 포함. 에너지 수입 의존도가 높은 한국은 이 변화에 특히 민감합니다. 이. 산업원자재 자금이 일하기 시작하는 구간. 에너지 이후 자금은 실물 생산을 반영하는 자산으로 이동합니다. 구리, 알루미늄, 니켈, 리튬, 철강.
이는 두려움이 아니라 실제 경제 활동의 회복을 반영하는 자산들입니다. 조선, 자동차, 반도체, 중공업이 강한 한국 경제 구조와도 직결됩니다. 삼. 인프라 정책 의지가 가장 잘 드러나는 영역. 재정 자극이 시작되면 자금은 투기 자산이 아니라 인프라로 향합니다. 물류, 산업단지, 교통, 건설 자재. 성장은 느리지만 사이클 전체를 지탱하는 핵심 영역입니다. 사. 은행 사이클을 분배하는 기관. 은행은 사이클을 만들지는 않지만 자금을 분배합니다. 신용이 확대될 때 자본력이 탄탄하고 리스크 관리가 우수하며 부실 채권 비율이 낮은 은행은 가장 먼저 혜택을 받습니다. 오. 현금 흐름형 부동산 투기가 아닌 실물. 다음 사이클은 투기적 부동산을 보상하지 않습니다. 대신 임대 수익, 산업물류 부동산, 실수요 기반 자산 이 살아남습니다. 부동산 버블의 상처를 경험한 한국 시장에서는 이 점이 더욱 중요합니다. 오. 이것은 매수 리스트가 아니라 자금 지도다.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이것은 매수 권유가 아닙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이것은 자금 흐름의 지도입니다. 다음 사이클에서 실패하는 사람은 정보가 없어서가 아니라 사이클의 위치를 잘못 읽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메시지, 정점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정점 이후의 계획이 없는 것이 무섭다. 은이 칠십칠 달러를 넘고 금이 오천 달러를 향하고 백금이 급등하고 있는 지금. 지금은 흥분하거나 공포에 빠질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질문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보유하고 있는가? 방어 중인가? 다음 국면을 준비 중인가? 사이클이 전환되면 나는 행동할 것인가? 반응할 것인가? 금융에서 패배하는 이유는 정보가 없어서가 아니라 정보의 의미를 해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귀금속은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단 하나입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우리가 그 신호를 제대로 읽고 있는가?